영하 서른 도의 새벽, 두 살 난 딸 수연이를 등에 업고 얼어붙은 두만강을 건넜습니다. 한 걸음 한 걸음이 우리 둘 다에게 마지막이 될 수 있었습니다. 지금도 손가락 끝이 시린 것은 그날의 추위가 아직 남아있어서일까요? 그날이 오기 전 우리는 이미 서서히 얼어가고 있었습니다. 당시 북한 양강도 혜산에서는 겨울이면 식량이 끊기곤 했습니다. 배급은 석 달째 나오지 않았고 장마당에서 밀가루 한 줌 살 돈조차 없었습니다. 사람들은 나무 껍질을 벗겨 먹었고 풀뿌리를 캐러 산에 올랐습니다. 저는 인민군 공병대 하사 출신이었습니다. 나라를 위해 오 년간 복무했지만 제대 후 나라는 저를 기억하지 않았습니다. 땅굴을 팠고 다리를 놓았고 국경을 지켰지만 돌아온 것은 배급표 한 장이었습니다. 그마저도 의미가 없었습니다. 배급소에는 쌀이 없었으니까요. 배급표를 들고 줄을 서도 돌아오는 것은 빈손이었습니다. 아내는 일 년 전 굶어 죽었습니다. 어느 날 아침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저는 혼자 남았습니다. 그리고 수연이가 있었습니다. 어느 날 밤 수연이가 숨을 쉬지 않았습니다. 가슴에 귀를 대니 심장이 겨우 뛰고 있었습니다. 그때 저는 알았습니다. 이곳에서는 이 아이가 살 수 없다는 것을. 국가는 저를 버렸지만 저는 아직 아버지였습니다. 이 이야기가 누군가에게 용기가 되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 그해 겨울은 유난히 빨리 왔습니다. 시월부터 눈이 내렸고 십일월이 되자 두만강이 얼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당시 서른두 살이었습니다. 수연이는 두 돌이 채 안 되었습니다. 저희 집은 강변에서 삼백 미터 떨어진 곳에 있었습니다. 목탄 냄새가 항상 풍기는 마을이었습니다. 겨울이면 집집마다 나무를 태웠지만 그것도 이제는 구하기 어려워졌습니다. 산에 나무가 없었습니다. 모두 베어 팔아버렸으니까요. 마을 어귀에 큰 소나무까지 사라졌습니다. 밤이면 도끼 소리가 들렸고 아침이면 나무 그루터기만 남아 있었습니다. 아내가 죽은 뒤 저는 장마당에서 물건을 팔았습니다. 중국제 라면, 담배, 가끔은 밀가루. 하지만 그것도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보위부 단속이 심해지면서 장사꾼들이 하나둘 사라졌습니다. 잡혀가면 노동단련대에 끌려갔습니다. 그곳에서 돌아오는 사람은 많지 않았습니다. 돌아온다 해도 이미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어느 날 밤 같은 공병대 출신 동무 친구가 찾아왔습니다. 문을 두드리는 소리가 조심스러웠습니다. 진수 형님, 이거라도 드세요. 그가 건넨 것은 옥수수 서후비였습니다. 저는 그것을 받지 않았습니다. 그에게도 아이가 둘 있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괜찮습니다.
우리는 버틸 수 있습니다. 하지만 버틸 수 없었습니다. 수연이는 점점 말라갔고 웃음이 사라졌습니다. 어느 날 수연이가 제 얼굴을 만졌습니다. 그 손이 너무 차가웠습니다. 손끝이 얼음처럼 차가웠습니다. 저는 그 손을 후 불어주었지만 따뜻해지지 않았습니다. 손가락 사이로 뼈가 만져졌습니다. 저는 그날 밤 처음으로 생각했습니다. 이곳을 떠나야 한다고. 하지만 어디로 가야 할지 몰랐습니다. 국경 너머가 어떤 곳인지도 몰랐습니다. 군 복무 시절 저는 국경 경비를 선 적이 있었습니다. 두만강의 폭을 알았습니다. 얼음의 두께를 가늠할 수 있었습니다. 초소의 위치도 알았습니다. 순찰병이 교대하는 시간도 알았습니다. 하지만 그것만으로는 부족했습니다. 다만 한 가지는 확실했습니다. 여기 남아있으면 이 아이는 죽는다는 것. 그 생각이 저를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그날 밤 낡은 군용 손전등을 꺼냈습니다. 제대할 때 가져온 유일한 물건이었습니다. 건전지는 이미 다 닳았지만 버릴 수 없었습니다. 그것이 제가 한때 군인이었다는 유일한 증거였으니까요. 북한에서 하루 세 끼는 환상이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하루에 한 끼, 그마저도 풀죽이나 나무껍질을 먹었습니다. 저는 수연이에게 밀가루를 물에 풀어 먹였습니다. 그것조차 이틀에 한 번이었습니다. 가끔 옥수수 몇 알을 구하면 그것을 갈아서 죽을 끓였습니다. 수연이는 그것을 먹으며 울지 않았습니다. 그저 조용히 삼켰습니다. 한 숟가락을 먹는데 한참이 걸렸습니다. 어느 날 군용 트럭이 지나갔습니다. 쌀 포대가 흔들렸습니다. 우리는 그 옆에서 나무 껍질을 씹고 있었습니다. 저는 생각했습니다. 저 쌀은 어디로 가는가? 평양으로 가는 것이었습니다. 수령님께 바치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런 질문은 입 밖으로 낼 수 없었습니다. 질문하는 순간 반동분자가 되는 세상이었으니까요. 저는 오 년간 군 복무를 했습니다. 땅굴을 팠고 다리를 놓았고 국경을 지켰습니다. 겨울에는 영하 이십 도에서 보초를 섰습니다. 여름에는 사십 도 더위 속에서 땅을 팠습니다. 나라가 저를 필요로 할 때 저는 모든 것을 바쳤습니다. 밤을 새워 일했고 손에 물집이 잡히도록 삽을 쥐었습니다. 그런데 제대하자 저는 그저 한 명의 노동자였습니다. 배급표는 있었지만 배급은 없었습니다. 어느 날 저는 장마당에서 밀거래를 시도했습니다. 중국에서 넘어온 쌀 한 포대를 팔려던 참이었습니다. 그때 보위부원이 나타났습니다. 동무. 잠깐, 심장이 멈추는 것 같았습니다. 이거 어디서 났소?
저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목구멍에서 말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는 쌀 포대를 열어보더니 한숨을 쉬었습니다. 빨리 치우시오. 오늘은 못 본 걸로 하겠소. 그가 돌아선 뒤 저는 그 자리에서 한참을 서 있었습니다. 다리가 후들거렸습니다. 그날 밤 저는 강 건너편을 처음으로 똑바로 바라봤습니다. 불빛이 보였습니다. 집들이 보였습니다. 연기가 피어올랐습니다. 저곳에는 밥이 있을까? 그 생각이 저를 사로잡았습니다. 저는 국경 근무를 서는 옛 동무를 찾아갔습니다. 그는 제 공병대 후임이었습니다. 군대에서 제가 가르쳤던 사람이었습니다. 형님, 왜 이러십니까? 강이 얼었나? 그는 잠시 침묵했습니다. 제 눈을 피했습니다. 이제 막 얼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아직 건너기엔 이릅니다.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언제쯤 두꺼워지나? 그는 제 눈을 똑바로 바라봤습니다. 형님, 그런 생각 마십시오. 하지만 저는 이미 결심하고 있었습니다. 제가 군인이었을 때 나라가 저를 필요로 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나라는 제 딸이 죽어가는 것조차 관심이 없었습니다. 그렇다면 저도 이 나라에 남아있을 이유가 없었습니다. 그날은 특별히 추웠습니다. 촛불 하나만 켜진 방에서 수연이가 숨을 쉬지 않았습니다. 저는 수연이의 가슴에 귀를 대었습니다. 심장이 뛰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너무 약했습니다. 한참을 귀를 대고 있어야 겨우 들릴 정도였습니다. 마치 멀리서 들리는 북소리 같았습니다. 수연아, 눈 떠봐. 대답이 없었습니다. 손을 흔들어 봤습니다. 뺨을 가볍게 두드렸습니다. 여전히 반응이 없었습니다. 저는 수연이를 안고 병원으로 뛰었습니다. 밤 열한 시였습니다. 눈이 내리고 있었습니다. 발이 미끄러졌지만 멈추지 않았습니다. 넘어졌습니다. 일어났습니다. 다시 뛰었습니다. 병원 문은 잠겨 있었습니다. 문을 두드렸습니다. 사람 살려주세요. 한참 뒤에 간호원이 나왔습니다. 머리가 헝클어진 모습이었습니다. 약이 없습니다. 내일 다시 오십시오. 지금 당장 필요합니다. 약이 없다니까요. 중국 돈 있으면 모를까. 저는 그 말을 듣고 돌아섰습니다. 중국 돈은 없었습니다. 북한 돈도 없었습니다. 있는 것은 죽어가는 아이뿐이었습니다. 저는 수연이를 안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수연이를 품에 안은 채 밤을 새웠습니다. 손으로 이마에 열을 식혔습니다. 젖은 수건을 갈아주었습니다. 물을 조금씩 입에 넣어주었습니다. 수연이는 삼키지 못했습니다. 물이 입가로 흘러내렸습니다. 턱을 타고 목으로 흘렀습니다. 새벽이 되자 수연이의 숨이 조금 안정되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알았습니다. 다음번에는 이렇게 운이 좋지 않을 거라는 것을, 그 다음번에는 제 품에서 차갑게 식어갈 거라는 것을. 그날 아침, 저는 책상 앞에 앉았습니다. 종이 한 장을 꺼냈습니다. 그리고 두만강 지도를 그리기 시작했습니다. 군 복무 시절의 기억을 떠올렸습니다. 초소 위치, 교대 시각, 강의 폭, 얼음의 두께, 순찰 경로, 검은 점선 하나를 그었습니다. 그것이 우리가 건널 길이었습니다. 그 선을 따라 손가락을 움직였습니다. 삼백 미터, 우리가 건너야 할 거리였습니다. 저는 그 종이를 접어서 가슴에 넣었습니다. 이게 마지막 길이야. 그 순간 두려움보다 체념에 가까운 평온함이 찾아왔습니다. 이미 죽어가고 있는 삶이었으니까요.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살아보기 위해 움직여야 했습니다. 저는 거울을 봤습니다. 군인이었던 제 얼굴은 사라지고 굶주린 아버지의 얼굴만 남아 있었습니다. 광대뼈가 튀어나왔고 눈이 움푹 들어갔습니다. 턱수염이 덥수룩했습니다. 하지만 그것으로 충분했습니다. 국가는 저를 버렸지만 저는 아직 아버지였습니다. 그리고 아버지는 자식을 살려야 했습니다. 준비는 조용히 이루어졌습니다. 저는 장마당에서 고무신 한 켤레를 샀습니다. 밤에 눈 위를 걸어도 소리가 나지 않는 것으로. 담요 한 장을 샀습니다. 얇지만 방수가 되는 것으로. 중국제였습니다. 비싼 물건이었지만 마지막 남은 돈을 모두 털어 샀습니다. 그리고 옥수수가루 한 봉지. 이것이 전부였습니다. 군용 손전등은 이미 가지고 있었습니다. 건전지는 없었지만 혹시 모를 상황을 위해 챙겼습니다. 손전등 자체가 무기가 될 수 있었습니다. 수연이의 작은 신발도 챙겼습니다. 강을 건너면 새 신발을 사줄 수 있을 거라 생각했습니다. 빨간 신발을 사주고 싶었습니다. 수연이가 좋아하는 색이었습니다. 옛 동무가 다시 한번 찾아왔습니다. 밤이었습니다. 달이 없는 밤이었습니다. 형님, 정말 가시려는 겁니까? 저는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잠시 망설이더니 말했습니다. 이틀 뒤 새벽 두 시, 그때 초소 교대가 있습니다. 십오 분간 빈틈이 생깁니다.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고맙습니다. 형님 살아서 다시 만납시다. 그는 더 이상 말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돌아섰습니다. 어둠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저는 그의 뒷모습을 바라봤습니다. 그도 알고 있었습니다. 우리가 다시 만날 수 없다는 것을. 그가 저에게 준 정보는 그의 목숨을 거는 일이었습니다. 만약 제가 잡히면 그도 함께 끌려갈 것입니다. 하지만 그는 저를 도왔습니다. 같은 군대 출신이라는 이유만으로, 같은 땅굴을 팠던 동료라는 이유만으로. 이틀 뒤 밤, 저는 수연이를 업었습니다. 수연이는 잠들어 있었습니다. 저는 담요로 수연이를 감쌌습니다. 단단히 감쌌습니다. 바람이 들어가지 않도록. 그리고 문을 열었습니다. 밖은 고요했습니다. 눈이 내리고 있었습니다. 저는 한 걸음 내디뎠습니다. 뒤돌아보지 않았습니다. 돌아보면 발이 떨어지지 않을 것 같았습니다. 저는 걸었습니다. 강까지는 삼 리 길이었습니다. 눈을 밟으며 걸었습니다. 발자국이 남았습니다. 하지만 눈이 계속 내리고 있었습니다. 곧 발자국은 지워질 것이었습니다. 수연이는 제 등에서 조용했습니다. 가끔 숨소리만 들렸습니다. 저는 수연이의 등을 쓰다듬었습니다. 조금만 참아. 조금만. 어느 순간 강이 보였습니다. 하얗게 얼어 있었습니다. 달빛에 반짝였습니다. 저는 멈췄습니다. 건너면 끝이다. 아니, 건너면 시작이다. 저는 다시 걸었습니다. 강둑에 섰습니다. 손전등 불빛이 멀리서 오갔습니다. 저는 숨을 죽이고 기다렸습니다. 열 분, 십오 분, 불빛이 사라졌습니다. 바로 그때 저는 두만강 위로 첫 발을 내디뎠습니다. 쩍, 소리가 들렸습니다. 저는 멈췄습니다. 쩍, 다시 들렸습니다. 얼음이 갈라지고 있었습니다. 저는 수연이를 더 꽉 안았습니다. 수연이는 여전히 잠들어 있었습니다. 숨소리만 들렸습니다. 작고 규칙적인 숨소리. 저는 다시 걸었습니다. 한 걸음, 두 걸음. 쩍, 쩍. 균열이 퍼지는 소리가 더 커졌습니다. 군 복무 시절 저는 얼음의 두께를 재는 법을 배웠습니다. 이 소리는 얼음이 열 센티미터 이하라는 뜻이었습니다. 위험한 두께였습니다. 저는 무릎을 꿇었습니다. 그리고 기어가기 시작했습니다. 체중을 분산시켜야 했습니다. 한쪽 무릎, 반대쪽 손. 천천히 움직였습니다. 눈이 얼굴에 날렸습니다. 손이 얼어붙었습니다. 하지만 멈출 수 없었습니다. 멈추면 끝이었습니다. 손바닥이 얼음에 닿을 때마다 뼈까지 시린 추위가 올라왔습니다. 손가락 감각이 사라졌습니다. 하지만 계속 기어갔습니다. 무릎이 얼음에 닿을 때마다 날카로운 통증이 올라왔습니다. 얼마나 지났을까요? 십 분쯤 지났을 때 불빛이 다시 나타났습니다. 손전등이었습니다. 초소에서 순찰이 나온 것입니다. 저는 엎드렸습니다. 수연이를 품 안에 감췄습니다. 온몸으로 수연이를 덮었습니다. 불빛이 가까워졌습니다. 심장이 터질 것 같았습니다. 들키면 안 돼. 들키면 우리 둘 다 죽어. 불빛이 제 앞을 지나갔습니다. 그리고 멈췄습니다. 저는 숨을 참았습니다. 시간이 멈춘 것 같았습니다. 발소리가 들렸습니다. 가까워졌습니다. 제 앞 삼 미터 지점에서 멈췄습니다. 순찰병이 서 있었습니다. 담배 연기 냄새가 났습니다. 저는 눈을 감았습니다.
제발. 제발. 불빛이 다시 움직였습니다. 멀어졌습니다. 발소리가 작아졌습니다. 저는 천천히 고개를 들었습니다. 불빛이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저는 숨을 내쉬었습니다. 하얀 입김이 피어올랐습니다. 저는 다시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뛰었습니다. 강 끝이 보였습니다. 반대편 그림자가 보였습니다. 나무였습니다. 저는 나무를 향해 뛰었습니다. 쩍, 쩍, 쩍. 얼음이 더 크게 갈라졌습니다. 발 아래로 물소리가 들렸습니다. 하지만 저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뛰고 또 뛰었습니다. 얼음 위를 벗어났습니다. 땅을 밟았습니다. 흙이 느껴졌습니다. 그 순간 저는 무너졌습니다. 수연이를 안은 채 눈 위에 쓰러졌습니다. 숨을 쉬었습니다. 살아 있었습니다. 심장이 미친 듯이 뛰었습니다. 하지만 아직 끝이 아니었습니다. 강을 건넌 뒤 저는 산으로 올라갔습니다. 중국 땅이었지만 여전히 안전하지 않았습니다. 국경수비대가 이쪽에도 있었기 때문입니다. 저는 작은 동굴을 찾았습니다. 바위 틈새에 숨은 공간이었습니다. 군 훈련 때 배운 대로 은신처를 찾는 것은 어렵지 않았습니다. 입구가 좁고 안이 넓은 곳, 바람을 피할 수 있는 곳, 그곳에 수연이를 내려놓았습니다. 수연이가 눈을 떴습니다. 아빠, 괜찮아. 조용히 해야 돼. 수연이는 울음을 참았습니다. 입술을 꽉 깨물었습니다. 하지만 몸이 떨리고 있었습니다. 온몸이 떨리고 있었습니다. 옷이 젖어 있었습니다. 담요도 눈에 젖어 있었습니다. 저는 수연이의 옷을 벗겼습니다. 얼어붙은 옷이었습니다. 딱딱하게 굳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제 옷으로 감쌌습니다. 저는 수연이를 품에 안았습니다. 체온을 나눴습니다. 제 체온을 모두 수연이에게 주었습니다. 입술을 움직였습니다. 노랫소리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목이 너무 말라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수연이는 조용해졌습니다. 떨림이 조금씩 멈췄습니다. 바람 소리가 들렸습니다. 나무가 흔들렸습니다. 멀리서 개 짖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순찰대였습니다. 저는 수연이의 입을 막았습니다. 쉿 개 짖는 소리가 가까워졌습니다. 점점 더 가까워졌습니다. 저는 동굴 안쪽으로 더 깊이 들어갔습니다. 어둠 속에서 수연이의 숨소리만 들렸습니다. 개가 동굴 입구를 지나갔습니다. 멈췄습니다. 짖었습니다. 저는 숨을 죽였습니다. 군견이었습니다. 냄새를 맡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우리 냄새를 맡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수연이를 더 깊이 감쌌습니다. 제 몸으로 완전히 덮었습니다. 시간이 지나갔습니다. 얼마나 지났을까요? 개가 동굴 입구로 다가왔습니다. 코를 킁킁거렸습니다. 저는 눈을 감았습니다. 사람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여기 아무것도 없다.
가자. 개가 계속 짖는데요. 바람 냄새 맡는 거야. 가자고. 발소리가 멀어졌습니다. 개 짖는 소리도 멀어졌습니다. 저는 그제야 숨을 쉬었습니다. 밤이 깊어갔습니다. 수연이가 다시 잠들었습니다. 저는 수연이를 안은 채 눈을 감지 못했습니다. 이 아이만은 그 생각만 반복했습니다. 제 몸은 얼어붙고 있었지만 수연이만은 따뜻하게 해야 했습니다. 발가락 감각이 사라졌습니다. 손가락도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수연이는 따뜻했습니다. 그것으로 충분했습니다. 새벽이 왔습니다. 저는 동굴을 나섰습니다. 눈이 그쳤습니다. 햇빛이 보였습니다. 하늘이 맑았습니다. 저는 산을 내려가기 시작했습니다. 산을 내려가는 길은 험했습니다. 발목을 삐끗했습니다. 절뚝이며 걸었습니다. 한 걸음 한 걸음이 고통이었습니다. 수연이는 제 등에서 깨어나지 않았습니다. 숨만 쉬고 있었습니다. 제 손으로 수연이의 코 밑을 확인했습니다. 숨결이 느껴졌습니다. 약했지만 느껴졌습니다. 얼마나 걸었을까요? 해가 중천에 떴습니다. 마을이 보였습니다. 중국 마을이었습니다. 집들이 보였습니다. 연기가 피어올랐습니다. 아침밥을 짓는 연기였습니다. 저는 멈췄습니다. 저곳으로 가면 안전할까? 아니면 저곳에서도 우리를 잡아갈까? 망설였습니다. 다리가 더 이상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그때 헤드라이트 불빛이 보였습니다. 차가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저는 숨으려 했습니다. 하지만 발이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너무 지쳐 있었습니다. 온 힘이 다 빠졌습니다. 차가 멈췄습니다. 문이 열렸습니다. 남자가 내렸습니다. 중국 공안 같았습니다. 제복을 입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 자리에 주저앉았습니다. 무릎이 꺾였습니다. 손을 들었습니다. 아기, 그것이 제가 할 수 있는 전부였습니다. 남자가 다가왔습니다. 손전등을 비췄습니다. 저는 눈을 감았습니다. 이제 끝이구나. 하지만 수연이만은 살려주세요. 그런데 남자가 손을 내밀었습니다. 저는 눈을 떴습니다. 일어나세요. 그는 한국말을 했습니다. 저는 멍하니 그를 바라봤습니다. 귀를 의심했습니다. 한국 사람입니다. 여기는 조선족 마을이에요. 저는 울음이 터졌습니다. 참았던 울음이 한꺼번에 터져 나왔습니다. 알겠습니다. 차에 타세요. 그는 저를 부축해 일으켰습니다. 제 팔을 잡았습니다. 차에 탔습니다. 따뜻했습니다. 히터가 켜져 있었습니다. 저는 그 따뜻함에 온몸이 녹는 것 같았습니다. 얼어붙었던 손가락이 아프기 시작했습니다. 수연이를 내려놓았습니다. 뒷좌석에 조심스럽게 수연이가 눈을 떴습니다. 아빠, 응.
다 괜찮아. 이제 다 괜찮아. 차가 움직였습니다. 부드럽게 출발했습니다. 창밖으로 두만강이 보였습니다. 저 멀리 북한 땅이 보였습니다. 하얀 강 위에 제가 걸어온 발자국이 보였습니다. 하지만 이미 눈이 덮고 있었습니다. 흔적이 지워지고 있었습니다. 저는 더 이상 돌아보지 않았습니다. 수연이가 제 손을 잡았습니다. 작고 차가운 손이었습니다. 저는 그 손을 꽉 쥐었습니다. 두 손으로 감쌌습니다. 이제 괜찮아. 이제 우린 살았어. 처음으로 그렇게 생각할 수 있었습니다. 차 안에서 처음으로 눈물을 흘렸습니다. 남한에 도착한 것은 석 달 뒤였습니다. 그 사이 우리는 중국에서 숨어 지냈습니다. 브로커를 만났습니다. 몸값을 치렀습니다. 태국을 거쳤습니다. 비행기를 탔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인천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처음 탄 비행기였습니다. 수연이는 창밖을 보며 신기해했습니다. 처음 본 남한은 낯설었습니다. 불빛이 너무 많았습니다. 밤인데도 낮 같았습니다. 사람들이 너무 빨랐습니다. 모두가 어디론가 급하게 걸어갔습니다. 저는 그 속도를 따라갈 수 없었습니다. 한참을 서서 사람들을 바라봤습니다. 이곳이 같은 나라 맞나 싶었습니다. 저는 보호시설로 갔습니다. 수연이와 함께 그곳에서 처음으로 병원 진료를 받았습니다. 의사가 수연이를 진찰했습니다. 청진기를 가슴에 댔습니다. 혈압을 쟀습니다. 말했습니다. 영양실조가 심합니다. 하지만 회복 가능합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저는 그 말을 듣고 그제야 안심했습니다. 진료실에서 울었습니다. 어느 날 아침 간호사가 우유를 가져왔습니다. 하얀 우유였습니다. 따뜻한 우유였습니다. 수연이에게 주었습니다. 수연이가 우유를 마셨습니다. 처음에는 조심스럽게, 그 다음에는 급하게, 한 모금, 두 모금, 멈추지 않고 마셨습니다. 입가에 하얀 우유가 묻었습니다. 저는 그 모습을 바라봤습니다. 수연이가 웃었습니다. 오랜만에 보는 웃음이었습니다. 이 냄새가 자유의 냄새구나. 따뜻한 우유, 아이의 웃음, 더 이상 도망가지 않아도 되는 삶. 그것이 자유였습니다. 그날 밤, 저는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불빛이 반짝였습니다. 자동차 불빛, 건물 불빛, 가로등 불빛. 저 멀리 두만강이 떠올랐습니다. 얼음 위에 남은 발자국이 떠올랐습니다. 그 발자국은 눈 녹듯 사라졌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 위로 우리는 살아남았습니다. 이제 수연이는 일곱 살입니다. 학교에 다닙니다. 웃습니다. 뜁니다. 친구들과 놉니다. 가끔 물어봅니다. 아빠, 우리 전에 어디 살았어?
저는 대답합니다. 먼 곳이었어. 하지만 이제 우린 여기 있어. 수연이는 고개를 끄덕입니다. 그리고 다시 웃습니다. 빨간 신발을 신고 뛰어갑니다. 저는 가끔 수연이의 웃음소리를 들으며 생각합니다. 그날 강을 건너길 잘했구나. 국가는 저를 버렸지만 저는 아버지로 남았습니다. 그리고 아버지로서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것으로 충분했습니다. 자유는 따뜻한 우유의 냄새였습니다. 수연이의 웃음소리였습니다. 그리고 다시는 돌아가지 않아도 되는 삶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